헝, 미친? <laughs> 어우, 댓글이 아주. Hi, hello. 심심해서 잠깐 켜봤습니다. How are you? I'm good. I'm good. 목소리는 들려요? 잘 들리십니까? 귀여워. 들려요? 목소리? 안, 뭐 아무튼. 약간 아까 영상 팬싸하고 돌아와서 이제 잠깐 켜봤습니다. 뭐해? 저도 이제 <laughs> 금방 도착해가지고요. 숙소에 도착했어요. 옛날에는 근데 반말을 하는 게 좀 어려웠는데 최근에는 좀 그래도 좀 쉬워진 것 같아요. 혹시 더보이즈 영호님과 어떻게 친분이서? 그냥 음악 방송 하다가 그냥 자연스럽게 친해진 것 같아요. 되게 편하게, 엄청 그냥 편하게 그런 사이가 됐습니다. 밥 먹었어. 아직 안 먹었어요, 밥. 솔직히 바로 옆에 팝콘 있긴 한데, 근데 피부과에서 먹지 말래요. 그래서 참고 있는 중. 아니, 요즘에 생각보다 감기가 많이 걸리더라고요, 사람들이. 조심하십시오, 다. 저도 약간 목이 아파가지고 병원 갔다 왔거든요. 근데 그냥 부었다고 하더라고요. How's your day? Busy day. 촬영.
봐보자. 무슨 질문이 있는지. 질문이 아직 없네. 그러니까 오랜만에 이게 V앱을, 인스타 라이브를 켜가지고 저도 좀 쑥스럽네요. 무슨 얘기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젤리? 젤리는 좀 먹을까? 런쥔 집 근처의 편의점에서 토스토스 샀는데 포토카드가 없었어요. 어떡해요? 뭔 젤리야? 일본 갈 때 샀던 젤리였어. 근데 이거를 한 먹기 시작한 지 한 달은 된 것 같아요. 먹을 때마다 한 두세 알씩 먹고 그냥 너무 달아서 그래가지고. 질문 안 켜져 있어요? 근데 이걸 어떻게 켠지 <laughs> 저 몰라요. 어떻게 켠지. 그냥 보내주세요, 질문을. 살 많이 빠졌는데 다이어트 중이야? 그러겠어요. 지금 젤리 먹고 있는데요. 다이어트가 아니라 투어를 하면서 하다 보니까 살이 엄청 많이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어차피 돌아오면은 컴백이니까 잘 됐다 싶었죠. 런쥔 눈에 우주가 있네. 인시디어스 봤니? 새로 나왔어요? 인시디어스는 봤죠? 우주 감사합니다. 아이고. 젤리 말고 밥 먹어. 근데 뭐 먹을지를 아직 못 정해가지고. 어이구, 어이구.
재미없죠? 저 인스타 라이브 좀 재미없죠? 약간 무슨 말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냥 얼굴만 봐요, <laughs> 여러분. 짧게 하게 될 것 같아요, 인스타 라이브는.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 할 얘기 없나? 진짜 근데 요즘에는 진짜 뭔가 새로운 일이 항상 스케줄 하고 있거나 아니면 자고 있거나 이거예요. 챌린지 영상 정말 멋있었. 감사합니다. 그냥 아무 말 해줘. <laughs> 아무 말. 아무 말. 비타민. 맞아요. 비타민 잘 챙겨 먹어야 돼요. 비타민 B를 아침에 먹고 C와 C, 비타민 C도 꼭 챙겨 먹고, 그리고 건강검진에서는 D를 많이 먹으래요. 그래서 전 D까지 먹고 있어요. Drink a lot water. 팬숍. Hey! Hello, 팬숍. Thank you. Why are you so cute? Embarrassing.
샤워했어요? 아직이요. 저 방금 들어오자마자 켰어요. 일라. 그러고 보니까 젤리 먹으면서 하는 게 두 번째네. 옛날에는 그 해리포터 그 젤리 이상한 맛 막. 무민은 코뿔소인가 하마인가? 하마? 아니에요, 요정이에요. <laughs> 모자 벗자. 모자 벗으면은 많이 이상할 텐데. <laughs> 모자 쓰는 게 낫지 않아요? 아, 별로예요. 그래서 전 오늘 좀 빨리 잘 생각이에요. 왜냐면 사녹이 새벽이에요. 질문을 키는 방법을 몰라가지고 약간 생각보다 제가 약간 기계를 잘 못 다뤄요. <laughs> 얼른 자, 애기. 나도 사녹 가고 싶다. 와요. 같이 춤춰요. 같이 춤추고 놀아요. 오, 와우. Be happy, RENJUN. Yeah, I always happy. But now, just a little bit tired. I need some sleep. Actually. 테이블 시선 좋은데. <laughs> 런쥔. 저 진짜 못하죠, 인스타그램. 아, 라이브. 와. 런쥔아, 이번 여름에 바닷가 갔어?
그 양양에 한 번 갔어요. 이제 친척 누나랑 같이 갔는데 되게 웃겼던 게 버스 3시간 타고 갔어요. 뭐 가는 거야 뭐 설레고 좋죠. 도착하자마자 바다를 일단 보고 너무 배가 고픈 거예요. 바다를 쓱 보고 배가 너무 고파서 일단 밥 먹자. 근데 양양 갔으니까 이제 회를 먹어야죠. 그래서 근처에 있는 횟집에서 회를 이제 먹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술도 한잔하면서. 근데 막 얘기가 이제 막 오랜만에 만났으니까 엄청 막 얘기를 많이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슬슬 이제 취한 거죠. <laughs> 근데 회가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 이제 그렇게 얘기를 집중하게 하다 보니까 저녁이 된 거죠. 근데 저녁이 되니까 밤바다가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바다 한순간 보고 다시 왔어요. 그렇게 무의미한 양양 바다를 봤어요. 예. 이번 여름에 꼭 하고 싶은 거요? 솔직히 서핑하고 싶어요. 서핑 재밌었어요. 약간 좀 잘해요, 그런 거. 평행 잡는 거를. 그래서 그걸 해야 하는데 하려고 하면은 또 엄청 멀리 가야 되고, 귀찮아서 그냥. What are you eating? Jelly. 수영 잘해요? <laughs> 수영 못해요. 수영 그것도 옛날에 그 해외 가가지고 호텔 수영장에서 철러 제노 재민한테 <laughs> 배웠어요, 제가. Rest and eat well, Renjun. Yeah, I will. 그 젤리 어때? 이거 약간 좀 맛있어요. 시고 약간 새콤달콤하고 좋아요. 그렇다면은 저는 이만 이제 마크 생에 있었던 에피소드 그 아마 나중에 그 비하인드로 나갈 수도 있는데 일단 마음이 아팠었어요. 그러니까 물론 많이 하면은 다 이득이 오는 건 알고 있긴 하지만 좀 비인간적으로, 그러니까 같이 드림 활동을 하고 있는 나도 지금 힘들어서 자고 싶은데 그걸 더 이상으로 뭔가를 해야 하는 마크 형을 보니까 심지어 127까지도 해야 되니까 너무 마음이 아픈 거죠, 마크 해찬이. 그래서 이번에 마크 촬영할 때 가가지고, 그러니까 항상 말해요. 내가 해줄 수 있는 거 없지만 그래도 진짜 응원이라도 한다. 그러니까 조절 잘하고. 그래서 이번에 뭐 촬영하는데 원래는 그런데 약간 좀 귀찮아서 안 가거든요. 근데 일부러 그냥 우리끼리 그냥 수박 반통 사장님한테 그 부탁해가 반통 자르고 케이크 만들고 가서 서프라이즈 해주고 응원해주고. 근데도 마크 형이 이렇게 잘 버텨주니까 너무 고맙죠. 뭐 아무튼 인스타 라이브를 잘 못하는 런쥔 이만 여기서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차피 짧게 할 생각이어가지고 뭐 또 조만간 또 보지 않을까요? 뭐 어떻게든. 그니까 급 바이바이. 좋은 하루 되세요. 바이바이.